안녕하세요. 집소개채널 김정웅 팀장입니다. 이십일 평 투룸 최저 이억 천오백만 원부터 이십육 평 쓰리룸 최저 이억 칠천십만 원부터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동두천 브라운스톤 인터포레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경기도 동두천시 생연동 이백팔십사 번지 일원으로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오 층, 최고 이십오 층, 여섯 개 동 오백칠십육 세대, 타입 구성은 사십구, 육십오, 칠십사, 팔십사 제곱미터 네 개 평형대 아홉 개 구조로 칠십사 타입과 팔십사 타입은 조합원 세대로 마감이 되었고 사십구 타입과 육십오 타입을 일반 분양하는 현장입니다. 교통환경을 설명드리면 서울 지하철 일 호선 동두천역이 도보 십 분대 위치하고 삼 번 국도 이용, 도심 이동 및 양주, 의정부로 이동이 편리하며 파주, 가평을 잇는 삼백육십사 번 지방도 이용, 인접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한 지역입니다. 개발 현황으로 지티엑스 C노선 연장으로 서울권으로 빠르게 진입 가능하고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, 서울 양주 고속도로 등 타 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한 지역이기도 합니다. 교육환경으로 도보 가능 거리에 생연초, 동두천초, 중, 고등학교 등 다양한 학군이 위치하고 있으며 생활환경으로 의정부 지방법원, 시청 등 관공서가 인접하며 종합운동장, 하나로마트, 식자재마트 등 편리한 생활환경을 가지는 입지를 가지는 현장입니다. 그럼 내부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문의는 상단의 전화번호 연락 주시기 바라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